정청래 의원은 전과가 두 건 있는데 별 2개 달았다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해. 첫 번째 별은 반미운동하다가 달았고 두 번째 별은 공무원들이랑 충돌하면서 추가로 획득했지. 마치 무슨 훈장처럼 말이야. 그때부터 정청래는 난 투사였어 라고 어깨를 으쓱거린다는 소문도 있어. 당연하지. 그래도 지지를 받으니 국민들도 별딴 사람에 열광하는 걸 보면 범죄자 신드롬인가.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그보다 더 대단해. 그는 무려 4개의 별을 달았거든. 공무집행방해로 첫 번째 별을 얻고 특수공무집행방해와 치상 혐의로 두 번째 별을 얻고 음주운전으로 세 번째 별을 달았지. 변호사 시절엔 검사 사칭으로 네 번째 별까지 손에 넣었어. 한 개만 더 얻으면 원수 아닌가? 라는 농담이 돌 정도로 말이지. 근데 더 웃긴 건 이재명의 욕심이 끝이 없어서 지금 수사하는 것들이 전부 유죄가 나면 별을 10개까지 달 수 있단 거야. 그럼 미국 대통령에도 출마할 수 있대. 한국인이 사상 최초로 미국 대통령까지 되는 거야. 정청래는 이재명에게 말했대. 형, 나 별 2개밖에 없는데 형은 벌써 4개나 됐네? 이제 줄줄이잖아요. 존경스럽다니까. 이재명은 뿌듯하게 웃으며 별은 많을수록 좋은 법이지라고 답했대. 전과가 많을수록 따르는 미치광이 광신도들이 많아진다고. 민주당을 사당을 만들 수 있었던 진짜 비결은 별이라는 거야. 정청래가 회식 자리에서 종종 들려주는 이야기라는데 진짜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몰라. 전과자들의 이야기를 꾸며봤습니다. 전과자가 검사를 조롱하고도 지지를 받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걱정됩니다. 전과자가 아닌 분들은 구독, 좋아요.